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또 저희 모니터들 밥 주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사육장에 바닥재를 다 깔아줬어요. 보시면은 이제 사육장에 제가 다 바닥재를 깔아줬는데 이게 바닥재, 바닥재가 일단 잘 깔렸거든요. 얘네 둘은? 얘네 둘은 뭐 그럭저럭 잘 깔렸다 싶어도 왜 그러고 있니? 이거 왜 그러고 있지? 아무튼간에 바닥재가 잘 깔렸어요. 그럭저럭. 근데 이제 우리 꾸민기 도화가 보면은 네, 사육장이 개판이 됐어요. 대체 제가 운동하러 간 사이에 뭔 짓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사육장이 완전 개판이 됐거든요. 자, 아무튼간에 오늘은 지금 이 등심을 먹어볼 건데요. 제가 왜 등심을 먹이냐면은 지금 식자재 마트 같은 데 보면은 이 등심은 솔직히 말해서 좀 싸요. 왜냐면은 등심 같은 경우에는 카레용으로도 많이 쓰이고 일단 지방이 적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먹어요. 맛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등심이 되게 싼데 이거 한 팩이면은 얘네 세 마리 다 먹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이천육백삼십 원이에요. 이천육백삼십 원이면은 도마뱀 세 마리의 한 끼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매화 이거 잘 먹거든요. 매화 이거 굉장히 잘 먹는데 아우, 지금 사육장 내부 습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근데 얘는 왜 이러고 있는지는 모르겠거든요. 왜 자세가 이렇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이렇게 매화 같은 경우에도 아직 겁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등심을 좀 썰어서 썰어 놓은 등심을 그릇에 담아 놓으면은 잘 먹을 거예요. 아마 굉장히 잘 먹을 겁니다. 한번 먹어봐. 이거 리얼 에바린인데? 지금 보시면은 먹이는 안 먹고 아크로바틱 하고 있거든요. 진짜 에반데 이거. 먹지마 그러면. 먹지마 먹지마. 보시면은 이러고 있어요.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일단 그러면은 알았어, 넌 됐고. 그러면은 자고, 자고 있는 동백이를 한번 깨워가지고 먹여볼게요. 동백이는 또 밥 준다고 하면 귀신같이 일어나거든요. 동백아, 밥 먹자. 동백아, 밥 먹자. 동백이 사이즈 진짜 크죠? 자, 동백아 밥 먹어봐. 너라도 먹는 모습을 보여줘야 어? 안 되겠니? 동백이는 잘 먹어요 이거. 동백이는 가리는 게 없어요. 진짜 잘 먹어. 와, 이 사육장 내부에 바닥, 확실히 바닥재를 깔아놓으니까 애들 냄새 같은 게 좀 잡히긴 하네요. 이걸 잘 깔아줬어 아주. 동백아, 내 손 말고 이거 먹으라고. 이거. 어, 이거 먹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그리고 확실히 사육장에 바닥재가 좀 깔려 있으니까 좀 약간 야생적인 느낌이, 야생적인 느낌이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죠. 진짜 약간 파충류를 키우는 사람 같아 보이죠. 바닥재가 있으면은 애들 관절에도 도움이 되고요. 여러모로 좋습니다. 냄새도 잡아주고 습도도 잡아주고 괜찮아요. 바닥재 있으면 좋아요. 근데 바닥재가 있을 때는 먹이를 항상 이런 먹이 그릇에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먹이가 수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바크 같은 거에 이렇게 묻히면은 먹이에 바닥재가 묻을 수 있어요. 뭐 조금 조금 먹는 거는 얘네가 다 소화를 시키는데 그걸 너무 장기적으로 이 친구들이 바닥재를 같이 섭취하게 되면은 소화불량이 올 수도 있고 나중에 가면은 그게 장이나 장기에 쌓여서 infection이라는 질병에 걸릴 수도 있어요. 장이 막히는 거거든요. 장이 막히면은 소화가 안 되고 그러다 보면은 진짜 쇼크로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돈이 많이 깨져요. 동물병원에서 파충류 보는데도 얼마 없는데 수술까지 해야 한다고 하면 진짜 돈이 엄청 깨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만 유의하시면은 굉장히 파충류를 좀 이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항상 먹이 줄 때는 먹이 그릇에 이렇게 담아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진짜 무슨 공룡 한 마리를 보는 것 같죠? 제가 이 친구도 이제 매장에 전시하고 전시와 겸해서 분양을 하려고 이제 데려왔는데요. 동백이를 입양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한 세 분 정도 있었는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동백이 같은 경우에는 일 미터가 넘는 대형 도마뱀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사육장도 웬만하면 최소 내자 광폭 천이백에 육백 사이즈의 사육장이 필요하고요. 그 정도 사이즈가 안 된다면은 저는 분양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정도 사육장이 없다는, 그 정도 사육장도 마련해 줄 수 없다는 거는, 그런 최소 사양도 맞출 수 없다는 거는 이제 이런 대형 파충류를 감당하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상하는, 이상과 그런 생각보다 현실은 굉장히 많이 냉정해요. 그러니까 대형 파충류를 입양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입양을 하시는 걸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동백이랑 똑같은 사바나 모니터의 베이비 사이즈나 아성체 사이즈는 제가 이번에 이제 겨울 끝나고 봄이나 초여름 때 제가 입고를 시킬 거예요. 저, 제가 이제 저렴한 가격에 이제 동백이랑 똑같은 종을 분양을 할 거니까 그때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찍을 텐데 그때 이제 문의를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저렴하게 분양을 할 예정이고 퀄리티도 물론 동백이처럼 이쁜 애들만 골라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왕도마뱀은 진짜 잘 키우면은 강아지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대형 파충류를 키울 때는 항상 대형 파충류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의 물그릇이 있으면은 제일 좋습니다. 이거는 좀 모니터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필수 아닌 필수 항목이에요. 사막형 모니터를 기르는 분들이 아니라면. 자, 그러면 동백이도 어느 정도 식사를 마친 것 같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뭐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빅프샵에 들어올 개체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